유대동 농업용 1톤 미니 굴삭기 구매문의 010-4444-1480 침바람 농기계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농업용 1톤 미니 굴삭기 2종 판매합니다. 농업용 미니 굴삭기 농기계 인증 완료. 지자체 농기계 정부 보조금 신청 가능 모델. 판매자 유대동 서중기 부장. 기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정부용자 신청 시 최대 1,584만 원 한도로 목돈 없이 구매 가능. 전국 AS 및 대리점 입점, 무면허 가능, 면세율 신청 가능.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판매 가격 25년형 NDD 010 1,750만 원 풀옵션 가변 기능. 붐스윙 반자동 커플러 디지털 게집판 브레카라인 장착, 유압식 집게등 25년형 ND d 010K 1850만원 풀옵션, 가변기능, 붐스윙 반자동 커플러 디지털 게집판 브레카라인 장착, 유압식 집게 경광등, 선풍기 등 판매자 연락처 010-4444-1480. 농업용 1톤 미니 굴삭기 2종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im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